저번에 이거 넓게 쓰니까 좋더라.
Op four has found a bomb.
아, 더블 미라 가나요? <laughs>
넓게, 넓게 쓰니까 view가 좋아.
어. 아, view가 좋아. 이래서 와이드 모니터를 쓴다 이 말이야. 와이드 모니터 좋거든요. 아, 지금 이게 보이나요? 크, 간지 작살 나버리죠. 너무 멋있죠? 자, 그러니까 애쉬한테 한 번 맞으면 그냥 부서지는 거 아닌가요?
애쉬가 쏘기 전에 내가 먼저 죽이겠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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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저기로 맞아.
어, 왜 저기로 맞아? 아.
하, 하지만 미라 잡으려다가 지금 적팀이 오인 사격을 해버렸습니다.
저 어떻게 회수 못하냐?
더 이득인 것인데요.
아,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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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인데?
트위치 있었는데?
뭐야, 뭐야, 뭐야. 어, 더블 미라 과연 이득을 볼 수 있을 것인지. 아, 지금 방패 깼어, 방패 깼어?
방패 깼어, 방패 깼어. 봐봐.
깨지 안, 안 깼는데요? 어, 뭐, 뭐야, 안 돼!
그럴 줄 알고 두 개를 준비했어, 이 자식아.
그럴 줄 알고 두 개를 준비했어, 이 녀석아. 그럴 줄 알고 내가 두 개를 준비했어.
너 이 녀석.
너희 녀석. 너희 녀석, 너희 녀석.
뭔데?
뭔데? 내가 볼 때 적팀 입장에서 그냥 다리 쏘면 되는 것인데, 어, 다리를 안 쏴요. <laughs> 다리를 쏘지 않아요.
그러게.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것이거든요. 이게 가능한 것이야. 모니터 하나 남지만 하나 더 남았다. 이게 백업 작전. 음. 이것이 바로 백업 작전인 것인데. 어. 아이올소 로키 조아님, 우빈이님, 추창와라님 구독 고맙습니다.
아이씨! 새끼 이거.
팔로우 고맙습니다. 하지만 지금 더블 미라 날아가면서 지금 아유 이런 씨 하면서 하는 순간 트위치 드론한테 따이면서 불비가 완벽하게 마무리를. 아, 지금 사이트 안에 지금 에코를 <laughs> 아니 다 안에 있어요.
다들 위로 다들
지금 다 안에 있어요. 또 이거 또 또 이렇게 안에서 다 전멸하는 각인가요? 아니면 이렇게 우주방어를 해서 이기는 각인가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적팀이 모를 수가 있는 것이다. 아, 아까 그 자리로 다시 돌아 도망가는데요.
어, 예, 제가 좋은 것 같아.
<laughs> 어, 자, 여기가 그렇죠. 여기가 안전해 보인다. 저가 하나도 없, 없기 때문에 뮤트랑 밴딧까지 있어요. 자, 시간 삼십 초. Hard breach 없는 상황. 자, 이제 시간 삼십 초니까 막 급해지죠? 급해지죠? 잠깐 급해지죠? 막 벽, 벽 앞에다 연막 던지고 난리 났죠? 트위치 들어오려고 하지만 죽어버리고요. 블리츠. 어, 지금. 어, 근데 지금 이 대 삼이 됐어요. 아니, 지금 카메라 볼 때가 아닌 것인데요. 점령, 점령, 점령 중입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게 어떻게 질 수가 있죠?
fifteen seconds.
아, 지금 블리츠라서, 이거, 이거 뮤트가 씨포를 잘 던져줘요. 아, 근데 퓨즈? 아, 뭔가 하나 퓨즈 밴딧이 다 해주고 있습니다. 아, 밴딧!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밴딧 화이팅!
아, 밴딧! 아, 이겼나 봅니다.
이겼어, 이겼어.
오. 자. <laughs> 여기서 아무것도 안 했어요. <laughs> 아니, 이거, 이거 강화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 아니, 미라야, 아니야, 아니야. 미라, 미라, 그거 아니야. 아, 미라 저렇게 깔아버렸습니다.
아니? 아, 미라 설치한 거 꼬라지 보세요. 지금 가운데에 꽂았어요. 아, 진짜 개빡치네요. 아, 과몰입하게 생겼습니다. 아, 아, 저 왜 가운데에 꼽는 거야? 오른쪽에 가까이 붙여야지! 미라, 이 짜샤! 아니, 한 오 초만 깔기 전에 생각해봐도, 아니, 내가 오른쪽을 볼 거니까 오른쪽을 보, 오른쪽 최대한 가까이 붙여야겠다. 아, 그런 thinking 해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음. 아, 근데 <laughs> 뚫렸어요. 뚫렸어요. 지금 트위치 들어오는 거 소리 듣고도 몰랐나요? 자, 이거 어떻게 막을 거죠? 음. 일단 어, 지금 이 상황에서 누군가 좀 약간 앞으로 당겨줘야 되는데 지금 다 여기 있어요. 지금 이러다가 점령 들어가면은 누가 들어갈 거죠? 어, 일단 난 아니다. <laughs> 일단 에코는 분명히 지금 들어갈 생각이 추워도 없고요. 연막 뿌려주고요. 연막 뿌려주는 건 좋은데 지금 점령이 거의 다 삼분의 이, 삼분의 오, 오분의 사 끝났습니다. 연장 가네요. 네. 음, 아무도 들어갈 생각을 안 하죠? <laughs> 아무도, 그 아무도, 그 아무도 들어갈 생각을 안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방어팀 여기가 좀 그 강화가 좀 남, 남긴 남는 곳이에요. 아, 트위치로 캅칸이 죽었습니다. 지금 여기 방어 못하면 지는 거거든요? 아, 서마로 지금 여기 저기 뚫, 뚫었어요. 아까 형이 강화한데? 그리고 엔트리 하고 있습니다. 들어왔고요. 이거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아, 이걸 그냥 보내주나요? 아, 이게 큰 그림인가요? 큰 그림, 큰 그림, 큰 그림. 네, 큰 그림이에요. 저, 저, 저 큰 그림. 큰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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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그림. <laughs> 큰 그림, 큰 그림. 지금 어, 어, 소음기라 몰랐거든요. 소음기라, 소음기라 트위치가 모르는 바람에 그 장전 타임을 가질 수 있었, 있었던 거거든요. 지금 큰 그림, 큰 그림. 아, 큰 그림이 지금 살짝 공전 남았고 지금 세 명 지금, 지금 떨어져요. 지금 떨어져야 돼요. 지금 떨어져야 돼요. 지금 떨어져야 돼요. 아, 이거 아직도 큰 그림인가요? 아직도 큰 그림인가요? 어. 아직도 안 떨어지는 거 이거 큰 그림이에요. 큰 그림, 큰 그림, 큰 그림. 그렇지, 큰 그림. 자, 그래도 안 죽이는 거 큰 그림. 아, 지금 소음기라. 아니, 아, 아. <laughs> 아, 그래서 도망가려 그래요. 그래서 도망가려 그래요. 이 새끼 도망가. 어디, 어딜 도망가, 이 새끼야. 어. 아, 지금, 저 하나. 아니, 이게 아니, 저, 아, 자. 그리드락. 큰 그림 우측으로 지려버렸죠. 야, 나 같았으면 진작에 떨어져서, 어? 두 명 따거나 뒤졌었구나 했을 건데, 역시 참을성이 대단합니다. 와, 대박, 대박. 대박.
너무 큰 그림이었다. 자, 미라 있고요. 아니, 미라 옆에를 강화를 해놨어요.
같이 쏘지 말고.
미라, 미라 옆을 강화를 해놨어요. <laughs> 네. 어, 저, 저건 그냥 그, 보겠다는 거죠. 어, 저건 그냥 보겠다.
Located.
저기를 보겠다. 어. 자. <laughs> 지금 굉장히, 굉장히 무섭, 이렇게 보는, 보는 게 과연 좋은 것.
왜 발, 머리 앞으로 못 가냐? 왜 자꾸 발로만 앞으로 가 있냐?
<laughs> 어, 어, 예. 대단한, 대단한 피킹. 어, 됐죠. 아.
아유, 발이 앞으로 가냐고.
어, 이렇게 발이 앞으로 가냐. 발 때문에 안 보인다, 이 말이야. 어. 그저께 그 팀. 어, 지금 푸시, 아, 아, 아! 지금 뒤에서, 뒤에서 분명히 인디케이터가 떴는데, 뒤에서 인디케이터가 떴는데, 어. 자, 이게 웬 떡이냐. 뮤트야, 웬 떡이니? <laughs> 저게 웬 떡이니?
에이, 참. 인지를 빨리 구하고 싶었어.
<laughs> 아, 인지를 못 살렸어요. <laughs> 이게 웬 떡이니? 아, 지금요? 지금 히바나랑, 히바나랑, 지금 퓨즈가 완벽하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아, 계속 엄청 싸워주고 있는데요. 퓨즈 반대편 보고 놀라, 놀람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따주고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이기나요? 이기나요? 따주나요? 이전덧? 아, 못 땄어요. 히바나랑 트위치. 아, 카칸도를 맞았어요. <laughs> 아, 잠시.
아이, 참, 씨.
Left.
야, 이거 어디야? 이전덧에 만나면 이거 거의 끝인데요. 체력, 체력 구밖에 남았어요.
Ten seconds.
아니, 거기를 가봤자. 아니, 무슨 판단이 개똥 같나요?
Five seconds.
아, 이거 판단 잘못했어. 판단 잘못했어. 잘못된 판단이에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지금 뭐를 하나요? 지금 왜 돌았나요? 왜? 왜 돌았나요? 왜? 왜 돌았나요? 왜요? 트위치 왜 돌았나요? 트위치 왜 돌았나요? 트위치 왜 돌았나요? 트위치 머리가 돌아버렸나요? 그걸 왜 돌고 앉아있죠? 왜, 왜 돌고 앉아있죠? 뇌가 돌아버렸나요? <laughs> 자, 막어, 막어, 막어.
Five seconds left.
<laughs> 막어, 막어, 막어.
때려놓으면 좋겠지?
아, 좀 때려놓으면 좋죠. 맞아. 때려놓으면 좋죠.
줄.
발굴 한 대 빡. 와, 다리, 다리.
포기, 인질 포기 있어요. 인질.
인지 포기했네요. 아, 이거 대박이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어, 일 대일! 시간 사십 초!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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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폭탄 유대! 시몬키!
지금 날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어디선가?
찾고 있어?
과연 삼십 초 안에 이거 엔트리 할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없어, 없어, 없어.
조폭이 없거든요. 어, 거기 왔다 왔다 왔다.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laughs> 이 새끼야, 이 새끼야. <laughs> 아, 아프거든요, 아프거든요, 몽타뉴 아프거든요. <laughs> 아, prefire 해보지만.
아, 성났어, 성났어.
아, 끝났어, 끝났어. 어, 여, 섬광도 던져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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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사격, 오이 사격. 아니, 부상당했어요, 부상당했어요. 저 살려줘야 돼요, 살려줘야 돼요. 아니, 저 부상!
아하.
<laughs> 아, 예. 아주 자연스러웠어요, 빅브라더님. 음, 유튜브가 노리려고 일부러, 음, 자연스럽게.
좋은 거 먹었어.
아, 너무 재밌었어요. 예. 크, 천재네, 방송 천재. 어. 일부러 그런 거죠? 예, 일부러 그런 거죠. 일부러. 크, 완벽한 그 타이밍에 어떻게 이런 변화구를. 음, 이거는 방송 천재 인류도 생각 못하는 대박, 정말 대박입니다. 이거는 진짜, 아, 이거는 그, 그 뭐냐, 그 기자들이 얻는 상 있잖아. 퓰리처상? 대박이에요. 음, 주작을 해도 이 정도로 쳐야 주작이지, 그지요? 어, 대박이다. 몽타뉴가 그러니까 연막 들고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섬광 들고 있어서. <laughs> 그러네. 원래 몽타뉴는 연막 기본인데. 히바나거든요. 여기 차, 여기 문 딱 뚫어주면 대박이죠, 그죠? 자, 밑에 한번, 자, 위에 한번. 이건 잘못, 잘못 설치했다. 이거 첫 번째랑 두 번째 거랑 너무 차이 크다. 이거 애매합니다. 어, 됐네, 됐네, 됐네. Nice, nice, nice. 쟤네 완벽하게 push 다 들어갔죠. 섬광 던지고요. 또 던지고요. 방금, 방금 냉장고에, 냉장고에, 방금 냉장고에. 카베 뒤치기 조심해야 됩니다.
왼쪽에 근데 저기 있어서 괜찮아. 야, 나오지도 못하게.
그러니까 완벽하게 지금 쌈 싸먹었죠. 아, 근데 aim이, 예, 많이 아팠습니다. 아, 아, 아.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어. 핑, 어, 지금 뭐야. 아군이 인질에게 부상을 입혔어요. 아니.
왜 이렇게 안 죽냐?
뭐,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laughs> 아니, 왜, 왜 이렇게 안 죽어, 쟤네들? 아.
不要让他救人质，是他们杀的。
과연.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laughs>
야, 내 총 물총이냐?
것 같아요. 어, 나머지 벽은 아, 로밍 돌면은 일단 강화 안 한다. 어, 과학이고요. 펄스 뭐하죠? <laughs> 뭐하냐? <laughs> 로머 can do reinforce.
아, 타이밍. 이거 저기까지 가지고 얘?
Ten seconds to insertion.
야, 저 끌고 갔어, 저거를?
<laughs>
Down to fifteen seconds.
에, 스님 들어가세요. 십 초.
Ten seconds to go.
안 들어오네. 또 안 들어. 어, 어, 가 summon! Summon 잡았어요. 점령 들어가나? 점령 경쟁 중 뜨나요?
Five seconds remaining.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Take out the hostile.
점령을 안 해. 어, 지금 하나 점령.
Op four spotted the bio.
어?
Op four is container. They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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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ne operator
아!
야, 뭐야, 뭐야, 뭐야.
씨, 왼쪽에 있었어! 어, 왼쪽에 있었어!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laughs> 아!
Op four, last stop standing.
잡고! 아! 아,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빅브라더와 함께 또 같이 영상 재밌게 만들어 봤습니다.
꼴등.
어. 재밌게 보셨으면 다음에 또 바로 보러 와주세요. 그럼 안녕. 인사해주세요.
또 봐요.
안녕. 어.
내일 뵙겠습니다.